오늘은 갓게임 A Dance of Fire and Ice? 이렇게 이게 지금 요즘 그렇게 핫하다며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점에 맞춰야 된다고? 아? <laughs> 안 해! 아니야, 아니야, 글로 가지 마. 아, 에이씨. 아, 그러니까 여긴 아직, 아직 쉽지, 여긴 아직 쉽지. <laughs> 홀짜. 아, 여기서 신구. 안 돼! 아, 이럴 순 없어! 숨도 안 쉬고 했는데.
소원에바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.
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라! 아! 야, 방해하지 마! 아! 더 헷갈리는데?
소원에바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.
Heavy machine gun.
와! 아, 야! 야!
Reload.
나쁜 사람아!
나빴어.
아, 뭐야! 왜 갑자기 화면이 돌아! <laughs> 이, 너무 어려워. 아, 아, 자꾸 저기서 화면이 돌면 들리잖아. 아, 화면 안 돌면 안 돼? 아! 깼다! <laughs> 아니, 나 닮았다. 그 와중에 나 닮은 돼지 있다.
설리님님 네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아.
아, 야! 깼다! 점프. 이십 분? 이십 분 도전?
일기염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! 물불하고 있다. 뭐, 아, 아니, 딱히 막 재밌는지 모르겠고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것 같아. <laughs> 님들의 의견을 존중할게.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 뭐 할까? 그거 하자. 투표하자. 네 명 투표했는데 뭘 표잖아. <laughs> 흰구. 내가 화면 전환하는 시간도 있으니까 영 점 오 초 추가하고 시작하자. 오, 사, 삼, 이, 일도 원래 하고 시작하잖아? 이거 아닌데? 일, 이거잖아. 오 초. 오십 초인데? 영, 오 초. 맞지? 오 초. <laughs> 그럼 시작한다. 알았지? <laughs> 아! 뭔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. 아! 아! 아, 안 돼. 마이크 끈다. 아, 짜증나. 아, 진짜 미션 같은 거 좀 걸지 마! 아, 아, 나 못 놀겠어. 못 누르겠다고! 마우스는 똑같은 속도로 누르는데 정확히 뜨고 키보드는 느림이 떠.
아, 네! 전 노래를 외웠습니다.
미유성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 패턴을 외우는 건데.
아! 아! 안 돼! 잠깐만!
미유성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. 이천만 원일까? 토탈이클립스일까?
코 끝까지 가도 삼십 초 정도는 남을 것 같은데. 한 번 더 할 수 있겠다, 히히. 끝! 십 분만 더 있었으면 깼다, 솔직히. 점프. 어때요?
퍼펙트 했다, 퍼펙트 했다.